안녕하세요. 오늘도 나의 기쁨, 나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달려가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8절 19절의 말씀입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감사의 고백을 가진 사람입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사마리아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로 달려왔습니다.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이방인이었습니다. 병이 나은 사람들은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싶은 생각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주님께 먼저 엎드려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감사의 중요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로 나아가는 것, 그것을 주님은 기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19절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감사하는 믿음은 육신의 병을 고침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 영혼이 구원의 은총을 힘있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0절에 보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다윗 왕은 한평생을 감사의 삶으로 살아갔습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에 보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그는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감격하며 고백하는 그의 고백입니다. 그가 왕위에 앉았을 때에도 그는 이런 고백으로 나아갔습니다. 지난날의 모든 과거의 모습을 돌아볼 때 그는 가난한 목동이었고 그는 연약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왕의 자리에까지 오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사마리아 사람, 그 사람도 바로 감사의 고백을 잊지 않고 예수님 앞에 섰을 때 그는 육적인 병만 아니라 그의 영혼의 구원함을 얻는 가장 귀한 축복을 누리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성가 가사 중에 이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주께와 엎드려 감사드립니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이 가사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송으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